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잘 잤어? 여기, 야, 난 여기 올라가는 것도 신기하더라. 난 이 각도가 어떻게, 이 각도로 어떻게 올라갈 수 있지? 이 생각을 했거든요. 이길 수 없어, 공성전을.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 거기로 올라가면 안 돼, 위험해. 이런 게, 아, 이런 거 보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다니까. 투표에서 이걸 힐토로, 공기청정기 이름을 힐토로 하자고 해서 힐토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바람의 군주 아라키르 뭐 많았어요. 뭐 힐토. 음, 그 쪼롱이 배 만지는데 왜 화내요? 별로 난리 안 치던데? 여지껏 배 만져서 난리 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쪼롱이가 나한테 해주는 거. 쪼롱 그랬어. 오늘 오늘 다 봤다. 어? 쪼롱이 왜 엥 이래? 쪼롱아, 눈곱 좀 뗄까? 아, hi. 됐다. 깨끗해졌네. 쪼롱이 깨끗해졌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쪼롱이 이거 뭐야? 저기 사람들 보여? 저 사람들 보여? 인사해. 안녕.
And when she was sad, I was there to dry her tears. And when she was happy, so was you loved me.
초롱. 아이씨. 왜? 아주 신났네, 신났어. 신났네, 신났어. 이거 십사 조. 아주 신났다. 초롱이도 신났. 아, 그만해, 뭐. 이렇게 앵겨 들어갑니다. 잠시만요, 초롱이님. 어? 아, 됐다. 또 덤빈다, 또 덤벼. 아, 잽도 안 되면서 맨날 덤벼요. 그 후 귀를 아주 상큼하게 씻어주는데, 이게 씻어주는 게 원래 강자가 약자한테 해주는 거라며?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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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초롱이가 자꾸 저를 괴롭혀서 켰어요. 잠깐. 자꾸 초롱이가 저를 깨워요. 아이고. 손 떼? 떼지 마. 나. 하지 마. 안 된다. 젤리. 초롱이 젤리. 알았어, 자. 자, 자. 음. 음. 저도 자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